네, 어서오세요. 김민우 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이번에 매입한 3.5톤 카고 크레인 차량입니다. 정미소에서 쓰던 차량인데 오래 쓰실 줄 알고 부식에 강한 페인트를 직접 칠해 놓으셨어요. 근데 저희는 상품용으로 차량을 팔아야 되기 때문에 하얀색으로 도색을 할 겁니다. 여기 완성된 차량이 있는데 눈물 자국 없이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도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광림 크레인 올라가 있고요. 4단 붐 734죠. 4단. 주행거리는 이따가 실내 들어가서 같이 보시고 굉장히 짧습니다. 추수할 때나 가끔 쓰시고, 타이어도 굉장히 좋죠. 이 영상을 보시고 그래도 쓰시겠다 하시면은 저희가 세차 정도 해드리고 싸게 도색비를 빼고 기본 점검만 마치고 저렴하게 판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생각 있으신 분들은 미리 전화 한번 주시고요. 자, 주행거리가 13,971km, 굉장히 짧죠. 네, 검사에 필요한 안전장치도 있고요.
실내는 가장 마지막 작업이기 때문에 외관 도색이 끝난 후 나중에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. 바닥은 나무 바닥입니다. 여기서 도색한 웬만한 큰 작업 때문에 한꺼번에 외관은 여기서 차량을 만들 계획입니다. 나무 깨진 것도 그렇게 보이는데 다 깼다 하고요. 앞 타이어도 상당히 상태가 좋습니다. 자, 2012년식 3.5톤 카고 크레인 차량, 주행거리가 13,000 정도였죠. 이 상태로 차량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3.5톤 카고 크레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